안녕하세요, 크립토 에셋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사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는 목적이 뭔가요? 바로 이 수익 때문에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은 어제 십일월 이십칠일 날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바로 어제였고요. 오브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십 퍼센트 수익, 폴리메시는 십삼 퍼센트 수익, 이어서요 스레솔드 팔 퍼센트, 아카시도 팔 퍼센트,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오 퍼센트, 오늘 아침에 에이브는 이십 퍼센트, 이어서 스페이스 아이디 삼십 퍼센트, 이더리움 클래식 십삼 퍼센트까지 이 한 종목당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수익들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가면서 익절한 종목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제가 아래쪽에 고정 댓글에 직접 달아놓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해당 링크 통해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보여드렸던 아까 이런 급등 수익들 있죠. 이러한 급등 수익들 매일매일 한 번씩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앞으로 투자에 엄청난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블라스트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정보방에 빨리 들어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매수해서 벌써 십육 퍼센트 거의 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중인데요. 자, 오늘 가져온 코인도 이 단기간 내 추가 폭등에 대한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니까 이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블라스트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 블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달 초까지 이어진 하락이 쭉 이어지면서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빠진 종목입니다. 자, 아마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죠. 이 십 원 부근의 지지가 깨졌다라고 했을 때에는 절대로 추천을 드리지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 반등 그리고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실려주면서 이 단숨에 십이 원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주요 매물대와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바닥을 거의 한 달 가까이 다져온 모습이 보이시고요. 자, 그러면서 자, 이 부분입니다. 이십사일과 이십오일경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한 번씩 더 실려주면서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이 연두색 백이십일 선 그리고 십육 원 매물대 위쪽으로 단기 폭등이 시원하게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제 캔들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해당 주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서 종가 마감이 위쪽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추가 급등전 종목으로 오늘 이 블라스트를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강력하게 돌파할 때 빨간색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 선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줬는데요. 자, 여기서 네 시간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단기 스케일로 보았을 때 완벽하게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어 이 앞서 말씀드렸던 일봉상 나왔던 골든 크로스 있죠. 이 골든 크로스와 더불어서 이 정배열되어 있는 것들은 이 블라스트의 현재 상승 추세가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달 동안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 있죠. 이번 한 달 동안 수차례 하락이 지속적으로 여러 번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인데요. 자, 그 이유는 세력들, 흔히 주포라고 하죠. 이 주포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요. 이 추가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를 위한 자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만큼 현재 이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진 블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라든지 실려있는 양봉 거래량들 또는 매물대의 지지반등 및 저항대 돌파, 이 여러가지 단서들을 토대로 단숨에 이십삼 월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이전에 쌓여있던 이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을 주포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삼 원 매물대를 넘어서 엄청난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아까 저와 함께 선매집해서 아까 거의 십칠 퍼센트 가까운 수익 중이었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위쪽으로 이 차, 삼 차 매도가 걸어놓고 편하게 폭등 수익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시장 유동성에 맞게 대응해드린 이 차, 삼 차 매도가 있죠. 이 매도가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지금 이 십칠 퍼센트 굉장히 우스운 수익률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 그리고 차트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 같은 상승장에서 꾸준히 익절 진행을 해가고요. 이 익절한 수익으로 다음 급등 종목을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추가 대응법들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 구독 눌러주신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블라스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